린넨 스마트 셔츠입니다. 린넨 스마트 셔츠. 색상은 세 가지예요. 베이지, 아이보리, 브라운 세 가지고요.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. 가격은 39,000원입니다.
단가 너무 착하다.
네.
자, 100% 린넨 소재고요. 긴팔이에요. 자, 기장감 좋고 사이즈가 좀 루즈하게 나왔어요. 사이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바지도 자, 77까지 위에도 루즈하게 나와서 자, NICGO 77까지 잘 맞으세요. 중요한 거는 자, 올라가서 엄마가 기장감을 좀 보여드릴게요. 기장감을. 지금 넣어서 입었어요, 엄마는. 자, 빼서의 기장감 좀 보여드릴게요. 뺐을 때 기장감. 예, 그쵸. 루즈하게 나왔죠. 사이즈도 전체적으로